Leave me alone! Ah!
Akira!
그 배꼽 때 냄새를 우리가 직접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맡진 않지만 그래도 가끔씩 생각나는 그런 구수한 냄새?
보자마자 이게 뭔 개 족같은.
우리들의 코카인 같은 게임 시즈 약간 그런 거 얘기하고 있었지.
아, 확 이해됐다. 이거 약간 좀 그거야, 강아지 꽁순내 같은 거야. 야, 근데 진짜 우리 셋의 근본 게임이다 이거.
근본 괄호 열고 셋 다 이제 안 한지 삼, 사 년이 지난 게임.
<laughs>
아, 근데 근본인 건 맞잖아. 우리의 우리의 시작이었잖아 이게. 솔직히 레식으로 크긴 했지 우리가.
맞긴 해. 처음 유튜브에서 하던 거 빼고 이제 성장을 탈 때는 레식이었지.
근데 신기한 게 진짜 우리 어찌어찌 잘 살았다.
그러게. 그래서 오늘 레식 <laughs> 다시 하는 거에 대한 이유는 사실 그게 되진 못해.
아, 오늘 레식 다시 하는 거는 레인보우 식스 시즈 X라고 이제 바뀌어서 같이 예전 느낌으로 즐겨보는.
너 뭐 받았냐? 왜 광고처럼 <laughs> 얘기하는 거야 너?
아니, 받은 게 아니라 들어봐봐. 왜냐하면은 우리 셋의 근본적인 게임을 오늘 하는 거니까.
아, 왜, 왜 그렇게 오프닝을 여냐고.
우리 이제 게임하다 중간에 그런 말 하면 돼. 와, 야 이거 진짜 전작에 비해서 확실히 패치가 잘 됐다.
<laughs>
자, 여러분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스팀, 에픽게임즈, 그리고 유비소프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새끼 뭐 받았네!
<laughs>
야, 큰일 났잖아. 아까 전에 안 그래도 시청자가 뭐 광고예요? 오늘 숙제예요? 이랬단 말이야. 우리가 숙제가 아니면 할 일이 없다는 거야.
어?
아, 네, 여러분들 지금은 우리가 얘기하는 게 광고 같잖아요? 일단 들어가는 순간 아, 이 새끼들 광고 아니네 바로 알아요. 너희 바뀌고 해봤어 이거?
그래?
아니, 나 어제 깔았어.
아니?
니네 들어가잖아? 한숨부터 나온다.
음.
왜 그때 그 똥내가 아직도 살아있어서?
아유, 똥내가 뭐야. 발효 더 됐어.
하!
아니, 레식 재밌게 하는 유저분들이 있는데 왜 그렇게 폄하하시죠?
하는 분들도 욕해.
예?
빠른 매치로 간다.
와, 저택이다. 야, 오랜만인데?
와, 저택이다.
아, 나 순간 마구녀 발음 잘못 들었네. 이씨.
땡이다는 씨. 이 새끼 왜 이래 오늘?
저는 별말 안 했어요.
야, 우리 픽하는 캐릭터 신내 난다는데?
나, 나, 난 새 거야. 난 새 거야. 그래서 얘 이거 어땠음? 어?
어?
잠깐만. 갔는데 쇼?
가라 그래.
아, 야, 왔다, 왔다.
야, 뭐.
아, 이거 안 뚫리는 벽이구나. 오, 쉣!
통깡아 너 혼자 남았다, 야. 어?
아!
야, 방금 스톰트루퍼식 사격 뭐야?
그니까, 야, 쟤 신났다. 채팅에다가 이러고 있는데? 에? 핀카 러쉬로 삼 킬이요? 나이를 먹어가 그게 될라나?
어, 공격이다.
우리 꼭 한번 해볼까?
핀카 한번 해보지 뭐.
잘한다.
One, two, three.
뭘 알아?
밖에 돌아다니.
응.
어? 아, 뭐야!
뭐야?
이거 어디 있었어? 아, 위에 있었구나. 아니야, 저 시간 안에만 핀카 러쉬 성공하면 돼.
한 명 죽였어.
어!
예?
어!
할 수 있어! 오릭스 개실피야!
진짜 네가 어깨뼈만 쳐도 죽어.
맞아, 니가 그냥 귀에 바람 불어.
어, 뭐야! 아, 안되겠다. 나 진심을 다할게.
진심 당뇨 붙지부터.
이게 특수부대 철거훈련이지.
<laughs>
아니, 왜, 왜 갑자기 지랄이지?
진심 당뇨는 뭐야?
아, 이게 채팅 읽은 거야, 채팅.
진심 당뇨는 위험한 거 아니야?
진심 당뇨 붙지부타래.
아! 어, 뭐야? <laughs> 역시 뭐지? 나, 나 재롱중, 재롱중.
방금 저 녀석 무서웠어.
아, 부셨네. 아.
델로야 보여줘.
문자. 어, 야!
<laughs> 우리 개 못하는데?
만나자마자
<laughs>
아니, 야, 개꺾였어, 나 방금 거. 어?
야, 십오 킬이야 쟤 혼자.
우리 열심히.
그, 저기 미안한데, 얘들아, 저격은 좀 하지 마라.
왜 하라 그래?
아니 뭐 아, 하라 그래.
어, 알았어.
야, 오늘을 위한 시청자들과의 하루뿐인 추억이야. 우리가 이걸 더 할 거라고 생각하나 본데, 아유, 그런 괘씸한 생각 두 번 다시 하지 말라고.
나, 나 저격 때문에 레식 접었었는데?
아니야, 해! 어차피 우리한테 이거는 그냥 단 세 시간짜리 추억이야.
<laughs> 야, 이 형 진짜 열받았나 보다.
뭐야, 여긴 또 어떤 맵이야?
이거 뭔 맵이야?
뭔 소굴이야? 올타쿠나 레식을 이따위로 만든 이 유비 새끼들의 소굴을 찾았다. 너희 다 뒤졌다.
<laughs>
야, 나 이 맵 처음 봐!
나도 처음이야.
나도 처음 봐.
와, 나 당황스럽네, 이거.
난 미란 알란다.
표면에 붙어 근처의 적을 감지한 직후에 예리한 블레이드를 추진하는 투척형 장치입니다. 뭔 개소리야 이거.
아, 뭐래. 존나 지루하고 현학적이야. 야, 빵태원 없냐? 총을 쏩니다. 상대를 죽입니다. 없냐?
야, 이럴 거면은 씨제이 갱플랭크나 나오지 왜?
<laughs> 경사.
야, 리얼! 귤 먹는 거 없냐? 자, 장마군이 해놓은 거 다 막아버려야지.
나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그래? 이게 뭐, 뭐지?
사람이 죽었다! 또 죽었다!
아, 이 층인데?
야, 잠깐만!
존나 무섭다! 어?
아, 지랄마, 지랄마!
아, 퍽.
아, 이렇게 발작을 해!
블랙비어드 뭐야, 저 있어!
야, 마구나, 마구나 버텨!
아! 아!
도코, 도코! 핑, 핑!
위험!
때려야 돼. 어, 델로야, 보여줘, 보여줘!
코, 코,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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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야, 없잖아, 없잖아, 없잖아.
아, 없구나.
야, 이거 폭탄 원래 열심히 때려 부수지 않았냐? 이제 최첨단이네.
나?
야, 맵이 뭐 이리 넓냐, 이거. 내가 지금 어딥니까?
빨리 나와. 내가 간다. 아응!
어, 응, 어? 야!
<laughs>
어, 여기가 어디지요?
맵 지리 파악할 겸.
아, 모르겠다. 너희들이 올 거잖아. 니들이 와! 안 갈 거야!
야, 이제 수류탄도 저거 바로 안 터지는데.
어! 야, 가자.
너 같이 가자.
야, 얘들아 같이 가.
아니, 그거를 왜 쳐누르고 있냐?
어, 미안.
<laughs>
아, 키가 헷갈렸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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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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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돌돌돌돌돌돌돌돌.
롤롤롤롤롤!
야, 말벌들아 가서 쫓아! <laughs>
아, 저, 내 킬.
아!
짜그라!
말벌도 폭탄은 못 막아주네.
야, 누가 먼저 가. 나 안 가.
델로야, 내가 보여주고 올게!
그래, 가!
오케이?
어?
<laughs> 그 자리에 그 자리에 계속 있다니까.
야, 델로 근데 딸피야. 쏘면서 들어가면 네가 이겨. 왼쪽, 왼쪽.
어, 그냥 왼쪽 구멍에서 그냥 쏴. 그냥 도...
어, 쟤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었네.
들어가, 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어, 에, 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코메다사이! 코메다사이!
어? 델로 이 자식 설마. 와와.
근접으로 때리면 돼, 저거 그냥.
소리가 들려.
야, 쟤 누워있다, 누워있다.
참,
어,
어.
저 뭔 섹시?
어, 야! 삼 킬 성공!
<laughs>
나 저거 안 되면 버릴 자신 있어.
쟤 죽자마자 바로 막아. <laughs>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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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어.
수리캔!
어?
몬스터볼!
<laughs>
<laughs> 저러면 죽어야지.
<laughs> 야, 나 뭐 탱크 가지고 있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자, 가서 물어라! 가자! 오라이!
구름 가요 주인님, 저 가요.
오라이, 오라이!
밴 밴디 여긴 어디야?
구름 구름.
어, 뭐야, 우리 팀이 아니구나.
<laughs> 존나 메카니아 새끼.
야, 저걸로도 사람 죽일 수 있겠네. 딱 눕힌 다음에 멀리서 가라! <laughs>
<laughs> 가라 가지 몸통 박치기 가지 가지.
존나 웃길 듯. 아, 근데 미션이 너무 어렵다. 야, 오한마로 삼 킬, 벽치기 후에 이 킬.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샷건 들어.
자꾸 들었어.
나도 샷건이니까 같이 가자.
어, 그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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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똑같 준비 준비.
고고고고 고고 간다잉?
간다잉. Go go go.
가. <laughs> 고! 고!
어, 니가 가.
근데 미친놈들입니다.
야!
하.
존나 무섭다. 야?
씨발 존나 존나 쫄린다.
핫!
어, 뭐 어떻게 해야 돼, 이맵!
가 가 가. 아니야!
Fucking come on. Come on,
어?
뭔 소린데 이거?
bitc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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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뭐야 저거?
이게 다 뭔데, 씨발, 뭔데?
뭔데 씨 씨발. 게임적으로 늙었다 우리. 야, 뭐 하나도 모르겠다 이거.
<laughs> 우리 아무것도 몰라.
나도 글라즈나 좀 해볼까? 아! 누구야? 비켜 새끼야!
내 거야, 이년아. 내 거야, 이년아.
아, 내가 할 거야 이
<laughs>
내 거야, 이년아.
새끼야! 아, 씨, 나는 칼리암.
아, 좆됐다. 아, 진짜 픽창 지랄났네 진짜. 아, 씨. 아, 저, 아, 개지랄하지 말라고. 뭔 쌉지랄이야. 전용기에서 어떤 미친 새끼가 저격수를 두 명이나 해.
야, 칼리도 창문 뚫리냐?
야, 내 복창이 뚫릴 것 같아 지금 픽창 보면은.
아, 창문 뚫려요? 아, 그러면 이득이네, 이득. 이 새끼들 이제 통로 못 걸어댕긴다고! 통과 나왔다. <laughs> 야, 가자, 가자!
형들이?
찾다, 찾다, 찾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오케이, 하나 죽었다.
대체 왜?
오케이.
이제 슬슬 들어가 볼까?
나 응원 중.
<laughs> 근데 우리 그거 어딨어? 설치하는 거?
내가 떨궜어.
아니, 이런 쓸모없는 년.
그냥 죽었어.
나이스!
어, 이겼어.
캐리!
뭐, 왜, 왜 이겼지?
진짜.
<laughs>
캐리!
와, 영사관도 진짜 오랜만이다.
야, 통깡아, 로밍이나 하자.
가는 게 없네. 아고, 아오!
저 형 뿅 갔는데? 야! 야! 통깡이야 내 앞에서 갔어!
어?
야, 뭐해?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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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해, 병신아. 어?
어?
야, 그거 이제 세대는 던져야 죽어.
저거 당하는 애도 뭔가 싶었을 거야.
<laughs> 그냥 기분만 존나 나쁘게.
근데 존나 웃기네 이거. 야, 안되겠다.
네, 성인게임 하던.
나 그냥 달린다. 야, 나 간다. 날아간다.
오케이, let's go! 델로야, 지금이야!
야, 스폰에서 멀어. 간다, 간다, 간다. 야, 다시 켜. 그 쿨 몇.
델로야, 지금이야!
야. 아이야!
<laughs> 병신.
이게 이게 꿀잼이지. 방패고 가자.
고 가자.
아, 들어가자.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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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하차! Push!
저 새끼 잡아!
Push!
저 새끼 잡아!
아, 내 눈! 아, 내 눈, 씨발! 아, 내 눈, 씨발! 아, 내 눈!
미안. 와봐 이 새끼야, 와봐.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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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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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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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어디가 어디가?
Push!
Push push push
아!
야, 막을 누웠다.
push push. 어!
아, 델로야!
어! 요놈 새끼, 요놈 새끼! 아, 얼음아이가 존나 재밌긴 하네.
재밌었다잉?
아이고, 다들 재밌었어요.
아니 존나 웃어서 머리 아프네.
아, 힘들어.
아, 이런 맛이지.
어, 아 근데 삭제는 할게.
어, 나 바로, 나 바로 지웠어.
<laughs>
Rubbish.